예수님이 사역을 할 때나 제자들이 이 영적 권능 사역을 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을 했다 이거죠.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지금 이 땅에 천국 복음을 선포하고 이 땅에 천국이 왔다 이거야. 너희들이 지금 죽은 후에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 왔다 이거야. 근데 이 땅에 천국에 온 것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에 어떤 사람? 회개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. 그리고 이 천국은 다른 게 아니라는 거야. 장수적인 개념이 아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너희 안에 성령의 힘으로 귀신이 떠나면 천국이 임했다 이거야. 저는 한 번은 어떤 젊은이하고 악수를 딱 하는 순간에 저는 마귀한테 공격을 받는 예가 별로 없는데 갑자기 내 안에 그냥 낙심이 팍 들어온 거야. 가더니 내가 왜 목회를 하고 이지랄하지? <laughs> 막 이런 말까지 확 들어오는 거야. 이게 얘가 낙심의 영이 가득 차는데 하나님이 한번 체험하라고 그것이 싹 막 그게 들어온 거야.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봐서 은혜가 안 될 것 같으면 첫째 손을 잡지 마. 사람이요, 이 피부, 어, 이 저기로 다니해서 가장 접신이 많이 돼요, 이게. 지금 이러한 것들이 사람들마다 가득 차 있는 거야. 우리가 성령에 충만되고 충만되고 충만되면 뭐냐면 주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같은 경우 뭐냐면 이 땅에 우리는 할 수가 없지요. 근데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할 수 없담이 무슨 말이냐? 믿는 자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. 예를 들어서 가난 문제, 병마 문제, 환경 문제가 태산처럼 커. 내가 이 현상만 바라보면 나는 싫어져. 더 녹아나. 근데 뭐죠? 말씀을 붙잡아야 해요. 왜? 나는 약한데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뭐랍니까? 주님과 함께하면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. 왜? 나의 안에 있는 이 주님은 세상을 이겼고 나의 안에 있는 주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역사하면 무조건 된다. 그 믿음이, 믿음이 여러분을 끌어나가요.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뭐라고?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. 뭘 바래야? 주님 뜻 안에서 이루어질 걸 바라. 그런데 내가 지금 환시가 안 열렸어도 스케치를 하는 거야. 이미지를 그리면서 내가 회복된 걸 바라보고 내가 부자가 된 걸 바라보고 내가 능력이 된 걸 바라보고 그러고서니 막 전진하는 거야. 이때 주님은 뭐랍니까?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. 안 된다 안 된다면 하나님 나라는 하나도 못 들어가요. 여러분이 얼마나 연약한 거 알아요. 얼마나 떨면서 가서 기도하는 거 알아요. 다 하나님 알아. 근데 얼마나 믿음을 갖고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돌파를 하느냐 이거야. 그걸 보면서 주님은 역사를 하는 거예요. 지식인이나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